아니, 처음부터 다시 어떻게? 중간에 다시.
처음부터.
응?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처음부터?
굿뉴스 삼육오 이런 거 빼고 그냥 하셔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처음부터 하는 거냐고. 다시, 다시 눌러. 큐, 큐 다시 눌러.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명우의 도정 읽기. 오늘은 그, 얼마 전에 충남도의회에서 막말 때문에 사과를 했던 의원분이 계십니다. 도의원분이 예, 막말을 했다고 그래서 이제 본인이 예, 기자분들을 모여놓고 그 사과를 하고 한 일이 있었는데, 이 모든 일에는 선, 그 전후가 있고 한 건데, 예, 그분이 이제 행정감사에서 어, 사과를까지 하면서 행정감사에서 했던 말을 가지고 사과까지 그 하고 했는데, 막말한 건 맞습니다. 막말한 건 맞는데 그 전후 사정이 있을 겁니다. 그 전후 사정을 오늘은 그 굿뉴스 삼육오 송경아 기자님과 함께 그 왜 도의원께서 막말을 하게 됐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의원님이 지난해 행감에서도 그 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예.
예, 예.
네, 네, 그랬었죠. 예. 그분이 조금 그 뭐랄까요? 예, 성격이 좀 그 급하기도 하고 조금 와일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또 그렇다고 그래서 그렇게 뭐 정도에 어긋나는 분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행정감사장 특히 예, 행정감사장에서 질문을 하게 되고 본인이 뻔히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확인코자 하는 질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공무원분들이 이, 그거를 숨긴다거나 변명을 한다거나 이럴 경우에 이제 조금 수치가 올라가죠. 그래서 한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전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그 또 좀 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이번 행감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 때문에 그 문제를 일으키신 것 같아요.
음.
그, 예, 예.
예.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전후 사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국장님.
예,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처음에는 이제 농민수당 문제 때문에 그 얘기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 농민수당 인상에 대해서 사실 그, 그, 그분 막말을 하셨다는 그 의원이 절대적인 공로자입니다.
예, 예.
애초에 이 농민수당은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농업 환경 실천 사업으로 있던 사실상의 농민수당이죠.
예, 예.
실질적인 농민수당 사십오만 원씩 지급됐었는데 그것이 이제 일몰됩니다. 그 사업이 일몰되고서, 에, 일몰되면서 그에, 그거에 상응하는 어떤 그 농민들에게 또 수당을 지급하게 될 그런 근거를 마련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농민수당이었어요.
예, 예. 예, 더블유티오 그 개도국 그 지위를 포기하면서 이제 농민수당을 준다고 이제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됐는데, 농민수당이 처음에는 농민단체에서 이백사십만 원씩 요구를 했었죠.
음, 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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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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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예. 농민단체에서 이제 매달 이십만 원씩 달라고 했던 거죠.
예,
다 요구를 했던 거고, 어, 사실 매달 이백이십만 원씩 이백사십만 원을 주려고 하다 보면 충남도에 있는 그 농업 정책과 관련된 자금이 다 거기에다가만 충당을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농민단체 주장을 충남도가 받아들이긴 참 어렵죠. 그런 부분을.
그렇지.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거에 아까 그, 어, 농업 환경 실천 사업 사십오만 원 주더, 줬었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 어, 처음에 이제 육십만 원 얘기가 나왔죠.
예. 예, 농민단체에서는 백만 원을 요구를 했었고요.
아, 그 이백사십만 원을 요구하다가 이제 뒤에 백만 원을 요구했고 충남도는 육십만 원을 얘기했는데 그 부분에 이제 이분이 개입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당시에 이제, 에, 그분이 이제 도의회 그, 그 해당 상임위원장이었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러니까 각각 백만 원하고 육십만 원하고 중간선이 팔십만 원을 이야기를 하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 도에 있는 그 부지사하고
예, 예. 농수산회장. 예, 예. 예. 예.
저 대충 일차적인 합의를 했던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후에 이제 도가 도지사께서
예. 예, 그게 또 의회, 어, 본회의에서도 통과도 됐어요. 팔십만 원 지급하는 걸로.
그 나중에 저기고, 어, 어.
예, 예, 예.
그, 그거에 대해서 이제 육십, 원래 이제 그 부지사와 얘기는 팔십만 원을 주기로 이렇게 합의를 했던 내용인데 도지사께서 갑자기 농민수당 발표를 하면서 육십만 원으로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농민단체와 뭐 그 중간에 조정 역할을 해가면서 팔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도지사는 갑자기 육십만 원으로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제 그때 이 위원장, 그 도지사와 이 도의원 같은 당 소속 분인데, 예, 도지사가 그래도 의회에 얘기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로 해서 발끈했죠.
예. 그렇죠.
어, 그 부분 때문에 사실 첫 번째 그 소위 그 막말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예.
자꾸, 에, 그때 이제 그 도의회하고 이제 상의 없이 결정한 거에 대해서 해당 담당 국장한테 이제 그거에 대해서 도의회를 무시하는 거냐.
그렇지.
아, 이러니까 이제 그게 아니다. 국장은 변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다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뭔 말을 해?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날짜별로 찾아봐도 날짜별로 또 이렇게 살펴봐도 본회의에서 이제 삼월 삼십일일 날 통과를 했다고 팔십만 원 주는 걸로 했다고 했는데 사월 이십구일 날 그 기자회견을 해서 육십만 원으로 한다고 기자회견을 했는 거에 대해서 이제 또 김덕영 의원 그 상임위에서 아우, 말씀드려도 되네.
응. 예. 예. 음. 음. <laughs> 예, 예,
상임위에서 예, 상임위에서 이제 그 유감이라는 그 발표를 했고요.
예. 그걸 했죠. 예, 예, 하죠. 예.
예, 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유월 사일 날 팔십만 원 이제 전국 최고로 지급한다는 예, 또 그런 음, 기자회견을 하고 했었는데 이 유월 사일 전까지도 의회에는 통보를 하지 않았고 상의도 조차도 없었다.
음. 음. 음.
그것 때문에 이번에 이제 행감에서 어, 의, 의원님께서 예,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제 날짜를 좀 보면은 사월 이십구일인가요? 아마 그때쯤에 이제 농민단체하고 어, 얘기를 가지고 부지사하고 얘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예, 예.
그러고서, 어, 그 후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흘러서 오월 사일 날, 어, 도지사께서 기자회견을 합니다. 근데 그때 이제 이 의회하고 농민단체하고 도하고 이렇게 합의됐던 거는 팔십만 원인데 그 과정에서 도지사가 이제 발표를 할 때 육십만 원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왜 육십만 원 도에 상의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집행부가 발표를 했느냐, 그 과정이 어떻게 된 거냐, 그거를 이제 도, 도의회를 무시하는 거냐, 뭐 이렇게 따지는 과정에서 이제 변명을 국장이 하려고 하니까 이제 첫 번째 막말이 나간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상황에서.
예, 그래서 이제 그, 어, 문제 그 의원님께서 그, 그 해당 국장님한테 사과를 요구하는 과정이 이제 조금 지나치게, 예, 예.
음. 음. 길었죠. 예. 그리고서 이제 좀 거기에서 이제 수위도 그 국장에 대한 얘기 수위도 국장이 예스맨이냐, 예? 예, 국장이 허수아비 노릇이나 하고 중간에 예스맨 노릇이나 하고 뭐 의회나 농민단체한테 예, 조례안 낸 사람들한테 상의 한번 해봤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얘기를 하는데 그 과정이 언성도 높았고 말도 좀 거칠었고 뭐 그런 부분입니다.
예. 예. 예.
그야말로 그런 것들이 이제 예, 소위 공중파를 타고 편집이 돼서 나간 거죠.
예. 또 이제 또 문제가 된 게 이제 뭐 건방지다 이제 이런, 음, 이런 발언으로 인해서 예, 그분이 이제 막말 이제 그, 그런 문제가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국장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음, 예, 예. 아, 그 부분은 사실 이제 이 김덕용 의원이 이제 계속해서 이 농민 단체 또는 그 합의된 사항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니까 이 중간에 이제 그 담당 팀장이나 또는 과장이 이제 국장이, 국장이 이제 담당 국장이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해명을 못 하니까 담당 팀장이나 과장이 자꾸 끼어듭니다. 근데 이 담당 팀장이나 국장은 다 발언을 하려면, 의회에서 발언을 하려면 먼저 위원장, 그 국장을 통해서 위원장에게 양해를 얻고 대신 답변시켜도 되겠습니까?
네.
라고 하는 그런 저, 저 쉽게 하면 의회 내의 절차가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쉽게 얘기하면 국장이 얘기를 못하니까 그냥 툭툭 그 과장이나 팀장이 나와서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국장의 대답을 듣고자 했던 그 의원은 왜 껴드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또 조금 거칠었죠.
의원님, 예. 그랬습니다. 그 부분에서 이제 그 건방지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예, 건방지다는 이야기가 이, 저희 그 사전에서는 뭐 어떻게 표현되느냐 하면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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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건방지다라고 하는 뜻이요. 예. 예. 그 말이나 행동이 잘난 체하거나 주제 넘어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상태를 건방지다라고 한다고. <laughs> 예. 사전적 의미인데, 예, 예, 예.
사전적으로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그거는 이제 건방지다 뭐 표현은 그렇지만은 분명히 그 팀장이나 과장도 의회의 회의 절차라고 하는 건 있는데 그거를 몰랐거나 무시했거나 하니까 그 의원 입장에서 자기가 어 주어진 시간도 있고 하니까 국장에게 질의를 하는데 과장이 또는 팀장이 이렇게 저 중간에 들어와 껴- 껴서 어 설명하듯 이야기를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이미 농민수당도 뭐 그 후에 팔십만 원으로 됐고 이제 저 지나간 이야기인데 이 그 의원님, 그 막말하신 의원님 얘기는 뭐냐면, 예, 그런 과정들이 왜 집행부 맘대로 하느냐죠.
그랬죠. 네. 그렇죠.
중요한 거는 왜 집행부 맘대로 하느냐. 이 발단 시작도 또 중간에 노력했던 것도 의회가 했는데 일방적으로 발표하고 도가 그 다음에 또 추후에 이제 뭐 나중에 바뀌긴 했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할 때 약속을 해놓고 도가 지키지 않고 일방적으로 발표를 했다.
예. 네.
이거에 대해서 그 과정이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를 짚던 그 그런 순간에 나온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뭐 절차나 그 뭐 이런 거에서 도가 지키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그 도의회를 무시했나, 뭐 경시한다, 뭐 이런 것을 짚기 위해서 예, 그 하시다 보니까 거친 말씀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뭐 처음부터 이 우리 이제 막말로 시작됐던 건 아닌데 이제 계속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담당 국장 입장에서 그 의원이 지적하는 잘못됐다라고 하는 부분이 뭐야?
예. 예.
도지사한테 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그 국장이 이제 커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변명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소리도 거칠어졌고 또 말도 짧아졌고 반말했습니다.
예. 예.
반말했는데 실제로 예, 국장과 어, 뭐 의원 사이를 떠나면 사실 국장님께서 조금 더 연세가 더 드셨죠. <laughs>
예. 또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이야기 되는 게 이제 처음에 의회에서 의결을 받을 때 그 사업이랑 지금 현실적으로 이루어진 사업이랑 이게 틀리다고 해서 이제 그 문제를 짚는 과정에서 이제 이 발단이 된 그, 예,
예. 음. 예. 음. 예, 예. 어, 그렇죠. 예, 저, 뭐, 농민수당 액수도 그렇고, 또 하나는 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
예, 예,
이게 애초에 이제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라고 그래서 예산이 이제 백팔십오억 정도 섰을 겁니다.
예,
요것이 의회와 그 특별한 그 소통 없이 이름이 바뀌어요.
예,
실제로 먹거리 통합지원센터가 유기농 복합 서비스 단지로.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 의원, 의회 입장에서는 내용을 전혀 모르고 갑자기 그, 저 통합지원센터가 무슨 복합서비스 단지로 바뀌는 거에 대해서 그 과정에 대해서 왜 의회에다 얘기를 안 했느냐, 이거 당연히 뭐 질문할 수 있는 사항이고, 또 어찌 보면은 질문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 그건 뭐 충남도가 좀 잘못한 부분이죠.
네. 네.
이름을 왜 바꿨는지는 전 모르겠습니다만 그 액수도 어, 백팔십오억에서 백팔십오억 정도 줄었어요.
네. 네.
줄어, 줄으면서 그 시스템 뭐 내용은 같다.
네. 네.
자꾸 이제 충남도에서는 그 내용이나 이 내용이나 같다라고 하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내용도 조금 다르죠.
글쎄 조금, 조금 다르긴 하지만은 여하튼 뭐 그런 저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 의원들이 이제 좀 사실은 정제되고 절제된 언어를 써줬으면 좋은데, 에, 의원님들도 사람입니다.
그렇죠. 네.
사람이다 보니까 자꾸 변명을 하고 도가 뻔한 사실을 가지고 아니다 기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어찌 보면은 본인이 한 것 또는 그 굉장히 그분이 농민단체나 농민들을 위해서 많이 일을 하는 분들인데, 분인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도가 간과되고 또는 말 그대로 의회를 패싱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도민 여러분이나 또는 뭐 그 관계자분들께서 이 전후 사정을 잘 알고 그분이 소명 자료를 냈었어요.
예.
그런 것들을 조금만 본다면 이런 왜 막말이 나왔나.
예. 그리고 또 이제 이게 그 당에서 자당에서 그 윤리위 회부를 하고 이제 그 징계를 하겠다고 하는데 농어민 단체에서 징계를 하면 안 된다고 이제 성명을 내기도 하고.
음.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 양반이 이제 지역에서는 이제 충남 쪽에서 특히 지역에서는 농민의 그 대변인 역할을 뭐 좀 거칠게 말은 해도 어, 농민들을 또 그만큼 대변한 사람도 어, 드뭅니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하튼 이 부분만 어떤 한 부분만 딱 떼어서 보면은 분명히 이 막말 맞습니다.
예.
막말 맞는데 이 그 그렇게 <laughs> 막말하게 된 과정 이런 것들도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거두절미하고 다 떼어내고 그 부분만 딱 하니까 아, 막말한 그런 음, 그 어떤 뭐랄까 품위를 그 의원의 품위를 손상한 이렇게 예, 표현하게 된 거죠.
그렇죠. 예.
자, 좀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죠.
자, 어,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판, 어, 판단이나 평가는 여러분들이 하셔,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물론 이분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윤리도 또 열릴 게고 또, 어, 추가적인 어떤 조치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 그분, 예, 진실만은 절대 농민을 위해 썼다는 거 여러분들도, 어, 한 번쯤 생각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명우의 도정 읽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